이게 재미삼아 이건 우리말 퀴즈에 재미. 다음에 용법 중 아의 어법이 다른 것은 아미타불, 아라한, 아톰, 아수라. 아, 뭘까? 뭘까요? 순수하게 재밌어. 웃고자 하는 이야기. 뭘까? 아, 아니, 뭐지? 아라한. 아라한. 아, 아미타불 할 때 아자는 거기 아미타불 할 때 이게 영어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서양 언어학자들에서 또 제가 이 영어 공부하고 프랑스를 하고 라틴어 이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하면서 찾아보면은 이게 옛날에 그 인도 언어와 영어 단어가 또는 그 라틴어 단어 이전에 우리가 보통 Indo-European 언어라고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우잖아요. 그게 증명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런 단어들이거든. 예를 들어서 아미타불 할 때 영어로 하면 아미타불, 미타라는 말은 미자는 저 영어의 measure라는 측정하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미타는 그렇죠. unmeasurable, 측정이 안 되는 광명을 가진 부처님. 영어로 하면 unmeasurable light Buddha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 아미타는 아미는 unmeasurable, measurable이 안 되는. 그 다음에 아톰은 영어로 atom이라는 단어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원자라는 말은 원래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우리가 더 이상 indivisible, 쪼개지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래서 아톰이라는 단어는 원래 원자라는 말에 A는 아는 부정어. 그 다음에 아수라라는 말은 수라라는 말이 원래 신이라는 말이고 아수라는 말은 신이 아닌 사람, 네, 신에 못 미친 사람. 그래서 우리가 아수라판, 신이 안 되는 놈들이 모여가지고 사고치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또 뭘 알 수 있느냐면은 그 옛날 그 한국 문화에서도 사실은 우리 언어가 알게 모르게 인도 유럽 언어와 문화와 소통이 되었고, 그리고 서양 문화가 그 당시에도 계속 우리 문화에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언어적인 보통 증거로 이렇게 많이 치는 거죠. 아라한은 그 자체가 하나의 개념어. 재미삼아 한 겁니다. 다 맞추실 거라 생각했는데 전 맞추시는 게 아니에요. 더 재밌게 해보지 그러면. 그리고 마하사. 이건 그 마하사는 저기 선희 언니가 뒤에 있는 마하사죠. 맞습니까? 전 선희 언니 그 아닙니까? 마하사 몰라요? 연산동에 있는 마하사, 마하가습, 메가도스, 메이저리그. 이 전부 다 이때 마하트마 간디 할 때, 이거 전부 다 이건 뭐죠?
크다는 말이죠. 그래, 마하, 마하가섭, 마다, 마하트마. 그리고 그래서 메가도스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라틴어와 그 영어 단어가 또는 그 인도 언어가 고대에 같이 같은 데서 왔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들 하나로. 그 다음에 한번 제가 이거 이제 이게 제가 이거 한번 봅시다.
자신감이 중요하죠. 그게 근거가 있는 자신감은 너무너무 연약해요. 예컨대 수학을 예로 들면은 내가 반에서 1등 했어. 아, 나는 수학을 좀 하나 보다라는 식으로 자신감의 근거를 두다 보면은 금방 깨지거든요. 대학원에 가고 박사후 연구원을 하고 뭐 그러면은 세상에 나가보면 그런 사람들 많네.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걸 어느 단계에선가는 크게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자존감의 원동력으로 삼으면은 언젠가 한 번은 힘든 시기를 <laughs> 겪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본질적인 데에서 자양분을 끌어올리는 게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봅시다.
는 자신감이 중요하죠. 그게 근거
이 사람 누굽니까? 혹시 아는 사람 있습니까? 수학자. 그 수학의 올림픽을, 수학에서 올림픽에 해당되는 거는 그 필즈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필즈상을 그동안 받은 한국 사람은 없었는데 이 사람이 최초로 뭐 한국 사람이라고 해야 되겠지. 어쨌든 한국말을 하니까. 이 사람이 수학 공부를, 원래 이 사람이 작가가 되려고, 이 사람 일기를 이제 보면은 작가가 되려고 고등학교를 그만두고 작가 생활을 좀 해보려다가 작가가 안 되겠다는 걸 깨닫고 저기 천문학을 대학교에서 연구했다가 천문학을 공부를 좀 하다가 갑자기 그 수학 그 교수의 강의를 듣고 아, 수학을 하면 되겠다 라고 이제 생각해서 진로를 수학으로 바꾸고 나이 들어서 수학을 했죠. 어릴 때부터 수학을 잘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자기가 수학의 경지에 이르면서 사람 후배들에게 항상 조언을 할 때 이런 조언을 했는데 한번 다시 봅시다.
있는 자신감은 너무너무 연약해요. 예컨대 수학을 예로 들면은 내가 반에서 1등 했어. 아, 나는 수학을 좀 하나 보다라는 식으로 자신감의 근거를 두다 보면은 금방 깨지거든요. 대학원에 가고 박사후 연구원을 하고 뭐 그러면은 세상에 나가보면 그런 사람들 많네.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걸 어느 단계에선가는 크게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자존감의 원동력으로 삼으면은 언젠가 한 번은 힘든 시기를 <laughs> 겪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본질적인 데에서 자양분을 끌어올리는 게.
그러니까 이 수학자가 하는 말은 우리는 이제 그 쉬운 한국말이지, 쉬운 한국말로 이 사람은 우리에게 소통할 수 있는 언어로 자기는 수학 공부할 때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공부한다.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공부한다. 대부분 우리들은 <laughs> 이게 뭐 이게 현주도 있고 저기 뭐 선배님도 있고 다 수학 공부한 사람들 많은데, 우리가 보통 수학을 전공할 때 수학을 전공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대부분 수학과 가는 사람은 대부분 내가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했기 때문에, 딱 그 이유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수학을 잘했기 때문에. 그리고 수학을 잘했기 때문에 간 사람은 전부 다 뭐 100% 다 깨진다. 내가 수학을 잘했기 때문에 가는 사람은 100% 깨어진다. 수학을 잘했기 때문에 가는 사람은 인생에서 반드시 깨어질 날이 기다리고 있다. 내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뭔가를 한다는 것은 반드시 깨어진다. 그래 이제 부산대학교 나와가지고 이제 학생도 한 명이 이 구글 코리아에서 면접이 왔는데 떨어졌다고. 떨어졌는데 본사에서 그 사람을 딱 지켜보더니 본사에서 와서 면접 다시 하자 해서 이제 미국 구글 본사를 갔는데 합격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런 능력의 잣대와 미국 사람들이 바라보는 잣대는 분명히 다르고 어떤 creativity를 바라보는 각도도 이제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근거 있는 자신감, 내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나는 수학을 한다. 이런 사람은 깨질 날이 기다리고 있다고 봐도 되죠. 내가 뭔가를 잘하기 때문에 한다. 이것은 이제 내일 모레 아니면 이틀 있다가 한 달 뒤에 3일 뒤에 깨질 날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으냐? 이런 걸, 이 사람은 이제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했는데 내가 이제 약간 통역을 하면 내가 뭘 할 것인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confidence, 근거 없는, 그걸 영어로 unfounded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영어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영어로 쓰면은 제가 볼 때 가장 금강경에 가장 맞는 말은 the unconditioned. 그러니까 조건 없는. 그러니까 뭔가를 좋아하는데 저는 영어를 잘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저는 뭐 그냥 근거 없는 자신감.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영어 공부를 한 거지. 내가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내가 이 영어를 잘하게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 때 근거 없는 자신감, the unconditioned 라는 것들만이 사실은 이 내가 학문, 저런 사람들은 수학자이지만 내가 볼 때는 금강경을 따로 배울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가끔 현주가 가끔 대화하다가 과연 그러면은 그 일반 사람들은 금강경 안 읽으면은 또는 불교 공부를 안 해도 뭐 똑바로 살 수 없느냐? 제가 볼 때 저런 사람은 자기 학문으로서 내가 볼 때는 깊이를 이룬 사람. 그러니까 근거 없는 자신감.
우리는 대부분 뭔가에 근거를 해서 일을 하고 근거를 해서 동기부여를 찾고 그다음에 근거를 해서 뭔가 사물을 돈을 벌고 인간관계를 맺고 하지만 이 사람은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은 근거 없는 자신감이다. 이걸 영어로 하면은 the unconditioned가 되고 the unconditioned를 한자로 쓰면은 무위, 제가 볼 때. 그러면은 아까처럼 언어를 소통한다고 이야기할 때, 그 금강경의 맨 마지막에 나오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든 절에 다니는 사람이 대충 알고 있는 일체유위법은 염몽환포영이다. 그러니까 일체유위법, 일체유위법. 우리는 항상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나 뭐 모든 사람들이 일체유위법, 유위법이란, 유위법이 뭡니까? 이렇게 하면은, 아, 뭐 우리가 하는 행위야. 아니, 우리 의지가 들어간 거야. 인과관계야. 그 다음에 카르마로 이루어진 거야. 라고 설명하지만 그건 동의어의 반복이지 핵심을 설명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우리가 말하는 그러니까 무위법이 뭐냐라고 이야기하면은 the unconditioned가 제일 정확한 말 같고, 그거를 좀 더 우리 한국 사회, 우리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말을 한다면 아까 저런 설명, 근거 없는 자신감. 그러니까 우리가 근거 있는 자신감, 내가 학교 다닐 때 뭘 잘해서 잘한다 이라고 하는 것들은 반드시 새로운 강적이 나타나면 그냥 하염없이 무너지는 거. 그런 것들이니까 우리는 근거 없는 자신감. 근데 이 말을 우리가 이렇게 말을 소통을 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근거 없는 자신감을 실행하고 살아가기란 사실은 웬만큼 이제 우리 알아는 들었지만 실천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데 그런 문제들이 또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서 찾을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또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보는 거 제가 보여주고자 한 거는 아까처럼 우리가 무위라고 하는 말을 제일 처음에 산스크리트로 써가지고 이 산스크리트의 무위라는 언어가 생로병사를 하는 것처럼 어떤 우리가 무위라는 한자를 적을 때 무위법이다. 아니면은 또 일체유위법은 염몽환포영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사실은 우리는 어떻게 살면 되느냐 하면은 사실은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사는 거하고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아까처럼 내가 뭐를 잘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뭘 하겠다라는 것들은 살아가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그의 무위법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제가 볼 땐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보면 이제 우리가 불교 용어의 영어 표현을 볼 때 우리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런 말을 우리가 자주 쓰는데 아상을 닦자, 인상을 닦자, 중생상 이런 거 보면은 이제 그 틱 나한 스님이나 뭐 여러 가지 유명한 분들이 막 설명을 많이 해요. 설명 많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순수하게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여러 가지 그 사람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르게 설명하는데, 예를 들어서 수자상 이렇게 하면은 숫자가 목숨 숫자. 그래서 오래 산 사람, 내가 선배라는 생각, 뭐 이렇게 하는가, 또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역시 한국 문화의 그 문화적인 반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럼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수자상이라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시대 정신도 이렇게 시대 정신, 그러니까 시대 정신도 일종의 그 아상의 연장이라고 생각하면은 시대 정신도 또한 우리가 마음을 비워야 될 대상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하는데, 그 나중에 마음을 그 surrender라는 단어를 공부하면서 북한 지난주에 책을 오디오북을 듣다가 하는데 갑자기 이야기가 바뀌었는데, 북한 당의 간부들이 진급할 때 가장 가는 곳은 1번, 2번, 3번, 4번. 북한은 다 있어요, 아직까지. 북한 간부들이 갈 때 가는 곳. 물론 우리는 절에 다니니까 절이면 좋겠지만, 무당. 무당에 가죠. 북한에서 가장 성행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무당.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저 기사를 들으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인간의 근원적인 어떤 종교 문제는 꼭 필요하다. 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사회주의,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통해서 없애고자 했지만 북한에서 가장 성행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무당. 그리고 무당은 북한에서 무당하다가 북한에서 사람들이 탈출할 때 어디로 갈까요? 무당한테 가죠. 그리고 또 이번 탈출해가 살 수 있을까요? 무당한테 가죠. 우리 애가 외고를 보내려고 하는데 어디 갈 수 있을까요? 왜 무당한테 가죠. 당 간부가 내가 이번에 좀 출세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 안 죽을까요? 좀 무당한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무당은 우리나라 탈출하고 우리나라 오면은 북한 무당을 해가지고 또 이제 뜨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은 어떤 문화인류학적으로 볼 때 우리 인간에 있어서 사실은 그 어떤 신, 뭐 신앙, 종교, 어떤 그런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뭐 우리는 어릴 때 다행스럽게 김두한 선생님 만나서 다행히 좋은 나란다라는 곳에 다녀서 무당 갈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성당 갈 필요도 없고, 교회 갈 필요도 없고 하니까 정말 잘 된 거죠. 그 다음에 이것도 중국 공산당이 오랫동안 뽑지 못한 중에 가장 전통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은 유교, 불교, 도교, 신부값. <laughs> 신부값. 영어로 신부값 하면 bride price인데 신부를 사기 위해서 내는 돈이 아니고 신부한테 줘야 되는 돈이죠. 신부한테 줘야 되는. 이게 주나라 이전에 있었던 간섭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그 돈이면은 뭐 마누라도 판다니까, 그죠? 그래 신부값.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가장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21세기나 옛날이나 돈과 신앙. 우리는 돈도 있어야 되고 신앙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래 우리는 뭐 이제 뭐 신앙은 이미 있으니까 돈만 있으면은 돈도 있고 신앙도 있으면 완벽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재미삼아 얘기했는데, 일본의 언어 특성에서 많은가? 시간 나실 때 언제든지 오세요라는 말이 오지 마십시오라는 말이 되는 곳. 훌륭한 다도 솜씨군요. 실수하셨네요. 같은 말을, 라는 말도 번역이 필요한 일본 도시는, 일본 좋아하는, 일본 갔다 온, 뭐, 일본 좋아하시는 분, 일본 전에 단체로 갔다 온 17기. 시간 나실 때 언제든지 오세요 하면은 뭐, 오지 마십시오라는 말이고, 아, 훌륭한 다도 솜씨네요 하면은 실수하셨군요 라는 말로 통하는 나라. 어느 도시? 교토? 교토죠. 교토. 교토에 가서 다시 다음에 오세요 하면은 뭐 오지 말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아, 훌륭한 다도 솜씨가 훌륭하시네요 하면은 개판이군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저는 이렇게 밖에 뭐 이야기할 때 영어의 grammar는 전체 언어를 배울 때 0.3%, 0.1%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0.1%만 중요하고, 나머지는 아까처럼 문화적인 이해, 그 다음에 문화적인 이해, 도시에 따른 영어 표현, 그 다음 시대에 따른 영어 표현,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다닐 때 여러 가지 뭐 수동태를 배운다 이렇게 하지만, 수동태 구문을 써서 직관적으로 이해될 수 있는 구문은 학자들은 30%가 안 된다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동태를 학교 다닐 때 우리가 뭐 grammar 책에서 배웠다. 배웠는데 그 배운 지식 가지고 영어 공부했을 때 알 수 있는 구문은 30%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grammar 지식이란 사실은 전체를, 영어 전체를, 언어 전체를 이해하는데 10%도 안 된다. 그럼 나머지는 뭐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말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지무지하게 많이 읽어야 된다. 그죠? 근데 많이 읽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되어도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일본말을 완벽하게 했다. 근데 만약에 이제 교토에 갔다. 그런데 만약에 <laughs> 다시 오세요 하면은, 아, 다음에 또 가면은 굳이 안 오셔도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문화적인 이해까지 다 완벽하게 이해되어야 이게 언어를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은 거기 혜산 스님의 법문이나 그 혜산 스님 이전의 시대의 사람들은 그 언어 체계가 한자 체계죠. 언어 체계, 머릿속에 있는 언어 체계가 말은 한국말로 하지만 머릿속에 들어있는 체계는 완전히 언어 한자로 되는 체계이고, 우리들은 영어를 여러분들이 못하더라도 아까처럼 이 무위법을 이해할 때 무위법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사실은 the unconditioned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직관적으로 다가오지. 우리가 무위법 하면은 유위법 하면은 아, 이게 머릿속에서 이 언어 체계가 확실하게 한자어로 언어 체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한자를 단편적으로 공부하고 법문을 단편적으로 공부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그죠? 그래 저는 김두한 선생님께서 왜 거기 속세에 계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을까 하는 거는 저는 제가 볼 때는 저런 거를 말씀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언어 체계가 이 절에 가면은 예를 들어서 절에 가면 대부분 보면 스님들이 나이가 젊든 어리든 저런 언어를 사용한다고. 저런 언어를 사용하면은 사실은 우리는 그런 언어 체계에 들어가 있지 않고 말하는 사람도 그런 언어 체계가 아닌데 그런 용어를 씀으로써 그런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스님이 스님의 언어를 쓰면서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대해서 스님이 스님의 언어를 쓰지 않으면 우리는 존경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언어가 복종이나 지배의 수단이 되는 거. 네, 그런 수단으로 발전하는 거죠. 그게 이제 김두한 쌤은 항상 우리에게 새로운 학문을 해서 새로운 언어로 공부하도록 유도하신 게 바로 저런 언어 체계가 아닌데 저런 언어 체계에 가서 예를 들어서 뭐 딱히 이렇게 출간을 하는 것은 좋지가 않다. 옛날에 김도환 쌤이 한번 물어봤다고, 출가하는 건 어떻습니까? 내가 한 번 딱 물어본 적이 있어요. 출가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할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은 무슨 왜 그런 말 하셨을까? 바로 영어 선생이 내가 바라볼 때는 그 언어 체계가 우리가 한국어로서 언어 체계가 완성된 세계에서, 그리고 영어로서 생각하는 것이 영어로 용어를 받아들이는 것이 편한 세계에서 과연 그런 언어 체계가 다른 세계에 가서 이 영어보다 프랑스보다 더 어려운 한자 세계에 가서 시간을 딱히 낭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이제 저의 개인적인 순수하게 오늘 하는 이야기는 전부 다 제 생각입니다. 뭐 재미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다시 이거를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경전에다가 이렇게 접목시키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 그 후배들이 왔을 때 인터뷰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금강경의 1절에 나오는 이 부처님께서 걸식하셨다 이렇게 할 때 걸식하셨다라는 말을 저는 어떻게 생각, 그 한 20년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그 경전을 이렇게 읽고 나면은 드는 생각이, 아, 걸식하셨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하면은 AI 찾아봐도 나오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그 주제를 가지고 걸식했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계속 생각해 보면은 내가 볼 때 뭐냐면은, 아, 가장 내가 낮은 사람이라고 연습을 하라 라고 이해가, 저는 제 개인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뭐가 있느냐면 동사형 인간이 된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한 스님이 자기는 명상할 때, 기도할 때 무자를 쓴다. 없을 무, 무 하면서 자기는 그게 자기의 공안이다. 뭐죠? 그 공안을 다른 말로 화두다, 무자다 이렇게 할 때, 그 언어적으로 볼 때, 언어 심리학적으로 볼 때, 그래서 명사를 쓰면은 딱히 사람이 안 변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다가 겸손이라는 말을 붙여놓고 겸손이라는 말을 아침 저녁 겸손 겸손한다 해서 내가 겸손해지는 게 아니고, 이게 내 brain에서 내가 임팩트를 주려면은 동사를 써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낮은 사람입니다 라고 동사 표현을, I am the lowest person. 나는 가장 낮은 사람입니다. 동사 표현을 쓸 때 사람이 바뀌지, 그냥 벽에다가 무자 또는 이렇게 참을 인자를 막 집에서 참을 인자를 막 자꾸 쓴다 해가지고 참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동사형 표현을 써야 된다. 이제 그것과 관련되어서 이제 그 이야기가 좀 쓰면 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야기 또 바뀌어가지고, 그 다음에 인상파 이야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인상파 화가들이 가장 많이 영향을 준 나라는 밑에 있는 그림 보고 맞추면은 일본, 중국, 미국, 영국, 일본. 저 그림 누구죠, 이름?
우키요에.
예?
우키요에.
그렇지. 이제 왜냐하면 후배님이 잘 아시는 이유는 저 그림을 보고 이 음악을 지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제가 아는 게 처음 나왔습니다.
<laughs> 저 그림을 보고, 저 일본 사람이 저 그림을 보고 만든 게 La Mer라는 그 바다라는, 예, La Mer라는 그 그림을, 그 음악을 만든 드뷔시가. 그 참고로 말하자면은, 옛날 광성사에서 그 퀴즈 할 때, 제가 다 맞춘, 예. <laughs> 옆에 사람들이 상 많이 받게 했죠. 근데 그 이제 저게 이제 그 일본의 그림인데, 일본 그림이 인상파 화가들이 저 그림을 사가지고 감동을 받고 감동을 받고 해서 이제 특히 그 인상파 화가들 저거 그림 보고 감동받아가지고 저거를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만든 게 사실은 그거죠. 우리가 오늘날에 말하는 우리가 인상파. 인상파 화가들은 그 일본의 그림을 저걸 보고 모아서 감동을 받고 감동을 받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그 세계를 흉내내는데 그 자기들이 결국은 하지 못한 게 제가 볼 때 뭐냐면은 이게 뭐라 이 동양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비움을, 그러니까 빈 공간을 못 채우는, 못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아, 저걸 감동을 받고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 하는데 결국에는 끝에는 뭐야, 빈 공간을 보면 채워야 되는 거예요. 이 서양 사람들의 인식의 틀과 관계된 것들인데 이 나오는 그림처럼 이 서양 사람들에게 공간은 채워야 되는 것. 서양 사람들은 공간을 채우지 않으면은 그거는 말하는 지옥 가는, 지옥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것처럼 기독교 회화에서는 신성함을 가시화하기 위해서 공간을 반드시 채워야 한다. 그래서 원근법 구도에도 반드시 공간은 묘사되어야 한다. 그래서 중세 이후의 화가들은 여백은 미완성이고 허전함이고 결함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에게 그 우리나라의 그 선사들이 미국에 가서 마음을 비우자 할 때 empty your mind 이렇게 하면은 무슨 헛소리냐. 이 말이 공감이 일으키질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empty라는 말은 서양 문화에서는 empty라는 말은 우리는 뭔가 마음을 비우자 하면 예, 마음을 비워야지. 뭐 안 되더라 우리는 일단 공감을 하고 마음을 비웁시다 하는데 서양 사람들은 empty your mind 하면은 what?
How can I empty my mind? Emptiness is nothing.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모든 것에서는 그 서양 사람들은 이 모든 것에서는 의미가 있어야 되고 그 의미는 보이도록 표현돼야 한다. 이런 것들은 모든 서양 사람들의 예술 미학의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그